막가를 이용해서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변호사님도 마음이 좋으셔갖고 우리 시, 시장, 의장이, 뭐 시의원들 좀 부산을 위해서 사랑하고 좀 일 좀 잘해주십시오 그랬는데, 저는 그만 놔두라는 거예요. 잘하지도 말고 그냥 이대로 두면 돼요. 믿습니까? 아, 그냥 두면 돼요, 이대로. 왜 자꾸 엉뚱한 짓 하느냐고요.
맞습니다.
우리는 더 잘해줄 것도 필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헌법대로, 지금 이 법대로만 해주세요.
맞습니다.
할 일 없으면 그냥 낮잠 자고 출근도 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전부 다 집에 가서 자세요.
맞습니다.
뭐하는 짓들입니까? 왜 나를 파괴하고 이지랄합니까?
지랄하지 마라.
이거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맞습니다.
저들이 만드는 것마다 개판 만들고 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 전부 다 뭡니까? 학교에서는 이거 만들면 전부 다 페루나를 만드는 거예요. 페루나.
맞습니다.
목사가 자기 아버, 자기 아들 보고 교회 가자 소리 못해요. 서울시 조례가 며칠 전에 통과했는데 제 여기 있는데요. 이거 종교 학교, 그 기독교 학교에서도 종교를 강요 못해요.
맞습니다.
목사가 자기 아들 보고 교회 가자고 강요하면요, 그 아들이 고소하라는 거예요, 아버지를. 페루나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부패 타락한 나라를 만들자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에 가 노세요. 월급은 그대로 타가시고 월급은 그대로 통장으로 붙여드릴 테니까 집에 가 자빠 주무세요.
그래, 그게 좋겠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제발 제발 좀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에 가 자세요.
맞습니다.
아니, 시장 부인이 무슨 저 수영로 교회 권사라는 이란 들었는데 진짜 권사 맞습니까?
아닙니다. 가짜입니다. 가짜.
진짜 권사라면 이 인간을 받아줘야죠.
맞습니다.
말하고 기도하고 안 통하면 이거 쫓아내버려야 되죠.
맞습니다.
뭐가 뭐가 지금. 그리고 대형교 목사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들고, 들고 일어서는 사람 기독교밖에 없는데 삼분의 이가 넘는 대형, 대형교회 목사들 말도 안 하고 성도들 나오도 안 합니다. 왜 안 나오느냐? 교인들 눈치 보느라고, 좌파 교인들, 청년들 당회 눈치 보느라고 할 말도 못해요. 이거 비겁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나오지 못하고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타지 못하면 나중에 누구에게 쫓겨나느냐? 우파 교인들에게 쫓겨납니다.
우파 교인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한테 대형교회 목사, 대형교회 성도들이 전화가 막 옵니다. 목사님, 그 삼 차 시국선언 그거 원문 보내달라고요. 우리 교회가 이런 이런 모임이 있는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들고 일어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형교회 목사들, 제 성도들 가운데 그분이 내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우리 교회 가가지고 헌금 안 합니다. 지금 우리 십일조 모든 헌금을 광야교회 가서 합니다. 이렇게.
맞습니다.
이게 지금 이래 되는 줄 모르고 진짜 무서운 건 뭔지 모르고 인간 눈치 보다가 하나님 눈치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인간 눈치 보다가 지금 할 말을 못하고 있어요, 인간들이.
맞습니다.
그래갖고 전광훈 목사가 이번에 무슨 하나님은 내한테 맞아 죽어 이런 이야기 하니까 이것도 이걸 빌미로 잡아갖고 봐라, 내가 그러니까 안 갔잖아. 내 저기 가면 안 되니잖아. 저 인간 저런 줄 알았어. 이래서 내가 안 간 거야. 오히려요, 이게 자기 의인만 만들고요. 이걸 오히려 자기 합리화 만들고요.
맞습니다.
요거 가, 그 하나님이 그냥 안 둘 겁니다, 이걸.
맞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도 반대편 돌고 나와야 돼요. 예?
맞습니다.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좌파 교인들은 교회 몇 명 안 됩니다. 청년들도 몇 명 안 됩니다. 우파 교인들은 훨씬 많습니다.
맞습니다.
우파 교인들이 들고 일어나면 지금 자리 못 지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진짜. 예?
좌파교회는 원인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드디어 한국은, 한국도 교회로 말하면 추수 때가 시작됐습니다.
맞습니다.
추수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맞습니다.
가라지와 알곡을 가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양과 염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양노릇하고 있는 이 가짜들 다 지금 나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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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염소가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에 누가 맹인이냐, 누가 벙어리냐, 내 충성된 종이 아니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보실 때 누가 벙어리냐, 벙어리와 들어와서 봐라 봐라, 여기 진짜 벙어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누가 벙어리냐, 내 종, 내 충성된 내 사자라는 이 인간들이 벙어리다. 한탄을 하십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 가면은 예수님 직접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는 화가 있을진저 너희 조상들이 너희 선지자에게 그리하였느니라.
맞습니다.
모든 사람이, 주의 선지자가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듣기 좋은 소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 누구든지 죄인이든 범죄인이든 무조건 다 좋은 소리만 하면 다 칭찬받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선지자는 절대로 좋은 말 하는 자가 아닙니다.
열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라면 그렇게 해야 되고 저래 하면 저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체로 선지자들은 죄인들에게 보냈습니다. 문제전이 문제 있는 자들에게 보내집니다. 그러면 그에게 가서 당신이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회개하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평안하다 평안하다, 유다가 망할 때 맨날 거짓 선지자들은 평안하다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너에게 평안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그들이 또 한 가지 노래는 뭐냐면 여기 예루살렘이여 예루살렘이여라고 소리 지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이 있고 성전이 있고 여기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절대로 북한의 사마리아, 저 북쪽 사마리아처럼 망하지 않게 하신다는 이 말입니다. 근데 이것들이 맨날 그런 노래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그게 선지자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칠 장에 가면 주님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르러 말하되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데 어찌 나를 알지 못하나이까? 많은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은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해, 내가 주의 이름으로 목사 노릇했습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한 목사입니다. 근데 왜 나를 모릅니까? 왜 나를 모릅니까? 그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할렐루야. 불법을 행했다는 겁니다. 불법이라는 걸, 거기 법이라는 걸 성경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능력을 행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선지자 노릇했습니까? 누구가 했습니까? 오늘날 같으면 누구겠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한 건 목사입니다. 목사 중에도 보통은 저는 귀신 못 쫓아냅니다. 옛날에 한번 쫓아내봤습니다. 시겁했습니다. 맨날 며칠 달려가가. 아까 난 그렇다고 능력도 막 못 행합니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도 못 하는데 그 저보다 더 잘나고 더 대단하고 대단 능력 행하고 부흥회하고 귀신 쫓아내고 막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거짓된 사람들입니다. 대형교회 목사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할 일 없어 여기 와 있는 줄 압니까? 정신 차리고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에스더서를 보면 오늘 우리나라하고 형국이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하만이라는 인간이 교만해가지고 이게 교만해가지고 뒤에, 뒤에, 뒤에 누구를 얻고 있습니까? 이 교만한다다가 정권을 얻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을 정권의 힘을 한 몸에 얻고 있습니다. 그냥 나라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고 한 민족을 없애겠다는데도 네가 알아서 해라고 할 정도로 왕의 신임을 한 몸에 얻고 있는 이 교만한 하만이 모르드개가 지한테 절하지 않는다고, 엎드려 절하지 않는다고 괘씸해서 죽이려고 그러다 저건 누구냐 하니까 알고 보니까 또 누군가 신고를 해가지고 저게 히브리 민족이라고. 아 그래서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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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손과 죽이면 안 되겠다. 저 히브리 민족 저거 다 죽여버리겠다. 이래갖고 제비를 뽑았는데 불어 이게 제비거든. 일월 달에 제비 뽑았는데 십이월 달에 거사가 날짜 났어요. 이것도 귀신이 하는 바보 같은 짓이죠. 일월 달에 했는데 삼월 정도에 해가지고 거사를 뽑아놨으면 밀어붙이면 될 건데 십이월 달에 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가짜라는 거예요. 점성술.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뭐 다 죽게 됐잖아요. 방이 다 붙어버렸잖아요. 그러나 어떻게 이깁니까? 모르드개는 끝까지 거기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바깥에 나가지고 백성들과 함께, 유대 백성들과 함께 수산성에 엎드려 통곡하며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맞습니다.
에스더를 미리 보내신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네가 가서 왕에게 말하라 그러니까 왕이 내게 오지 않는데 삼 개월이 넘었다. 새로 후궁을 뽑아나가 내가 함부로 들어가면 죽는다. 그래도 뭐라 그랬습니까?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인 줄 누가 알겠느냐?
알겠냐?
네가 왕후가 된 것이 바로 오늘 이와 같은 때를 위해서 예비된 게 아니겠냐?
맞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에스더가 들어가서 좋습니다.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 줬어요. 나도 내 시녀와 삼 일 동안 기도하고 난 다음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내가 왕에게 나아가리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그가 삼 일 기도하고 온 유다 백성들이 수산성에서 배를 입고 땅을 치며 기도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결론적으로 잔치를 두 번 베풀고 세 번째 에스더는 바로 이놈입니다. 그러잖아요. 이놈입니다. 누가 그런 짓을 하였느냐? 바로 이 하만입니다. 이 한마디에 끝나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전세가 역전이 되어갖고 이스라엘은 한 명도 죽지 않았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모든 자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탄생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대한민국의 이 약한 조국이라든가 이 대도 안 하는 인간들이 지금 정권의 힘을 잇고 그리고 문재인까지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거만하고 교만하기 짝이 없는데요.
맞습니다.
이것들이 지금 무엇을 믿고 할까요? 이거 여러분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탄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통곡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면 정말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들을 다 물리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면 모든 것이 일부에 끝납니다. 믿습니까? 조금만 더 우리가 힘을 내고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한번 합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주여, 우리를 살려주소서. 우리를 살려주소서. 시장님과 시의원님들은 아무 짓도 하지 말고 빨리 돌아가셔서 발 씻고 주무세요. 이상입니다. 네, 열정적으로 해주신 목사님께 다시 한 번 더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